손흥민, 에버턴 수비진 공략 성공할까? 득점과 리더십 모두 잡는다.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 손흥민은 이번 시즌 첫 번째 홈 경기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증명할 기회를 잡았다. 지난 경기에서 다소 아쉬운 성적을 남겼지만 손흥민은 에버턴을 상대로 반전을 노리고 있다. 특히 상대팀 에버턴이 수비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인 만큼 손흥민의 공격 본능이 폭발할 가능성은 그 어느 때보다 높아 보인다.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이 최전방 공격수로 기용된 배경에는 토트넘의 공격진 부재도 있지만 무엇보다 손흥민의 다재다능한 능력에 대한 믿음이 크다. 손흥민은 단순히 득점 능력뿐만 아니라 동료들을 활용하는 플레이메이킹 능력 또한 뛰어나다. 이러한 점은 토트넘의 사 삼 삼 포메이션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된다. 손흥민이 속한 공격진은 이번 시즌 새롭게 합류한 브레넌 존슨과 윌슨 오도베르가 보조하고 있으며 이들의 호흡이 경기 결과를 좌우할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이다. 특히 오도베르의 데뷔전이라는 점에서 손흥민이 리더십을 발휘해 젊은 선수들과의 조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중원의 핵심은 제임스 메디슨과 이브 비수마, 데얀 쿨루셉스키로 구성되어 있다. 메디슨의 창의적인 패스와 비수마의 에너지 넘치는 플레이가 손흥민과 어떻게 연결될지가 이번 경기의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다. 특히 비수마는 징계를 마치고 복귀한 첫 경기인 만큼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된다. 토트넘은 리그 개막전에서 승격팀 레스터 시티와 아쉽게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며 다소 주춤했지만 이번 에버턴전은 분위기 반전을 위한 중요한 기회다. 손흥민의 발끝에서 이번 시즌 첫 득점이 나올지 팬들의 기대가 한층 높아지고 있다. 에버턴의 수비 허점을 손흥민이 어떻게 공략할지에 따라 토트넘의 승패가 결정될 수 있다. 이 경기는 손흥민 개인에게도 중요한 의미가 있다. 현지 매체로부터의 혹평을 뒤로하고 팀의 주장으로서 토트넘을 승리로 이끌며 자신의 가치를 재확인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것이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이번 경기에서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기를 기대하고 있다. 손흥민이 이번 경기에서 가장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공격수로서의 역할 때문만은 아니다. 팀의 주장으로서 손흥민은 그라운드 안팎에서 중요한 책임을 지고 있으며 그의 리더십이 이번 시즌 토트넘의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은 경기장에서뿐만 아니라 동료 선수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그의 카리스마와 헌신적인 태도는 팀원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으며 이러한 리더십은 토트넘의 팀 분위기를 더욱 결속력 있게 만들고 있다. 또한 손흥민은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을 다각도로 발전시키며 단순한 공격수를 넘어 전방에서부터 상대의 압박을 해체하는 중요한 선수로 자리 잡았다.
그는 드리블과 스피드뿐만 아니라 전략적인 움직임을 통해 상대 수비진을 교란시키며 동료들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역할도 수행하고 있다. 이번 경기에서도 손흥민의 이러한 능력이 빛을 발할 가능성이 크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이 맞붙을 에버턴의 수비진은 최근 불안한 모습을 보여왔기에 손흥민에게는 절호의 찬스가 될 수 있다. 손흥민은 이 기회를 잘 살려 팬들에게 또 한 번 놀라운 퍼포먼스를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시즌 첫 득점이 나올 수 있을지 모든 시선이 그의 발끝에 쏠려 있다. 이번 에버턴전은 손흥민에게 있어 단순한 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이번 첼시전은 황희찬에게 매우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이다. 지난 시즌 울버햄튼에서의 활약을 통해 자신을 입증한 그는 이제 더 큰 책임감을 안고 팀을 이끌어야 할 시점에 서 있다. 특히 팀의 핵심 공격 자원인 페드로 네투가 첼시로 떠난 상황에서 황희찬은 단순한 선수 이상의 존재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공격적인 움직임과 날카로운 패스는 이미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이번 경기에서는 더욱 결정적인 역할을 해낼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황희찬은 아스널전에서 비록 슈팅 기록은 남기지 못했지만 그가 보여준 날카로운 크로스와 공을 다루는 능력은 여전히 팀의 공격 흐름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이번 첼시전에서는 단순히 기회를 창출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직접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다. 팀이 첫 승리를 거두기 위해서는 그의 공격적인 움직임과 함께 마무리 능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다. 반면 첼시로 이적한 페드로 네투 역시 울버햄튼을 상대로 인상 깊은 경기를 펼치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보일 것이다. 과거 동료였던 네투와 황희찬의 맞대결은 이번 경기의 큰 관전 포인트 중 하나다. 네투가 첼시에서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보여줄 퍼포먼스와 그를 막아야 하는 울버햄튼 수비진의 대응이 경기를 좌우할 것이다. 두 선수의 맞대결은 그 자체로 스토리를 만들어낸다. 울버햄튼에서 함께했던 시절의 팀워크를 기억하면서도 이제는 적으로서 그라운드에서는 황희찬과 네투. 그들이 그라운드 위에서 펼칠 치열한 경쟁은 이번 경기를 한층 더 흥미롭게 만들 것이다. 황희찬이 울버햄튼의 승리를 견인하며 자신의 가치를 재확인할 수 있을지, 혹은 네투가 친정팀을 상대로 골을 기록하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지 이번 경기의 결말은 팬들의 기대와 관심을 한층 더 높이고 있다. 이번 첼시전은 황희찬에게 단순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지난 시즌 팀의 중요한 역할을 맡았던 그는 이번 시즌, 특히 네투의 이적으로 인해 더욱 막중한 책임감을 떠안게 되었다.
경기 전부터 언론과 팬들은 황희찬의 활약을 주목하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그의 공격적인 움직임과 상대 수비를 허물 수 있는 역동적인 플레이는 울버햄튼에게 꼭 필요한 요소이며 팀이 첫 승리를 쟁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특히 아스널전에서 보여준 패스와 연계 플레이는 그의 기술적인 측면을 재확인시켜 주었지만 이번 첼시전에서는 단순히 기회를 창출하는 데 그치지 않고 결정적인 순간의 마무리까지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황희찬의 득점 능력과 슈팅 기회 창출이 울버햄튼의 공격을 이끌며 상대 수비를 위협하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다. 팬들은 그의 발끝에서 울려 퍼질 첫 득점을 기대하고 있다. 한편 상대팀 첼시의 입장에서 보면 울버햄튼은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니다. 특히 네투의 입장에서는 친정팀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고 싶어하는 강한 동기부여가 있을 것이다. 그는 과거 동료들과의 맞대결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고 할 것이고 이는 황희찬과의 맞대결에 흥미를 더한다. 첼시와 울버햄튼의 대결은 단순한 승부를 넘어 두 팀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중요한 분수령이 될 전망이다. 황희찬이 팀의 승리를 이끌며 새 시즌 첫 득점을 기록할 수 있을지, 네투가 친정팀을 상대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칠 수 있을지, 그 결과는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이번 경기에서 황희찬은 단순한 플레이어가 아니라 팀의 승리와 미래를 책임질 리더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맞이한 셈이다.